2층 맥, 2층 맥.
지어! 아, 깨웠네 누가. 까비.
맥크리 컷.
역행 빠졌고.
솔저 지하. 지하에 와. 지하에 많다. 지하에 많다. 지하에 많다. 지하에 많다.
야, 우리 잔다 그래.
야, 거기서 치료해줘야 하는데 어떻게 치료해주니? 까비.
솔저 컷. 솔저 컷. 나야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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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솔 살려, 솔 살려. 호그 살려야 돼. 호그 살려야 돼. 호그 살려야 돼.
안 죽.
나 후착 안 죽어.
우리 많이 막았어.
어? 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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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어 좀 한 번만 해주지! 아이씨. 기다려봐.
미쳤고.
아이고, 둠피 누가 건드렸냐?
어쩜 터치해볼게요.
야, 우리 뒤에 2층 맥크리. 아, 진짜 아다리 봐라, 진짜로! 이거 정면 나와서, 아이고, 우리 아나 죽었네.
오잉?
파라클. 파라필. 아이고, 하나만 한 대만 때려주지.
나이스. 와, 두 방 맞았다. 아, 나 방금 왔어.
나 당겨야 될 것 같아. 자렌, 자렌, 뒤에 크리퍼 방으로 들어와, 그냥. 그렇지. 아, 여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방금 왔어요.
호그 케어 좀 해줘야 돼.
오잉?
아우, 다행이야.
맥크리 자요, 맥크리 자요. 나이스.
아이고, 파라, 뭐, 낙차가 왜 떨어지냐.
야, 살리는 거 봐, 살리는.
아이고, 야, 뭐 여기서 여기까지 밀리냐? 내게 간다 평화.
아, 나
한 밟았다. 프로핑콩.
석양 땡길게요.
아으.
메르시.
야, 이거 못 잡은 거 에반데? 야, 가 빨리.
아, 자라필. 자라컷.
아닌가?
뭐야, 씨발, 여기.
가.
뭐야, 여기 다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리액션을 해드려야 좋아하실까. 아, 지금 빨리 리액션 하나 만들어 볼까요? 아, 한번 그 낙사각을 시험할 때가 왔습니다. 아, 레킹볼 안 되네! <laughs> 아, 레킹볼 좀 더 위에서 했어야 했다. <laughs> 거기서 그걸 쓰냐? 아다리 개불쌍하다. 아, 우리 팀 잘한다.
야, 이거 딜러들 알아서 살아.
야, 맥크리. 야, 맥크리 바피, 맥크리 바피.
한조컷.
어?
왜요? 아이. 뭐야 이거. 와, 저걸 한번 꼬아버리네? 샵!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키울 사람!
저야.
하이! 디바짱!
일로와!
무빙이 똑같이 하는 거야.
<laughs> 아, 정말 다 먹혔다. 야, 우리 다 버렸네? 메르시 밀러, 메르시 밀러.
나 머리 한 번만 보여줘. 엄마, 엄마 저 도와줘.
레킹끌. 레킹필, 레킹필, 레킹필.
이렇게
그렇지. 아, 우리 레킹 어그로 뒤지게 잘 끈다.
야, 2층에 한조도 있다.
어, 트림 살았어?
오케이. 내가 누구야? 바로 사라져.
야, 2층에 2층에 2층에.
야.
아, 안돼. 자살은 하지마. 나한테 뒤져라.
로드호그 피피인데 그.
우와, 뭔데? 이거 뭔데? 아, 씨!
아니야, 다 따잡아, 다 따잡아.
아니, 나 이거 똑같이 눌렀어.
죽여, 죽여. 이거 죽여. 하나 더. 또 하나 했어봐. 했어봐. 반피야. 풀피다, 이거. 하면, 와, 이거 샀다.
야, 다시 녹여, 다시 녹여,
2층에 위도.
아, 또 공게이지.
다시 녹여.
빨리 기계 채워, 기계 채워, 빨리 기계 채워.
야, 다시 키워, 다시 키워.
아, 너무 빨리 때렸다. 아, 너무 빨리 때렸다. 아.
우와, 씨발, 끌 뻔했다.
오케이. 와우. 레킹 쿨한데. 레킹부터 딸 수 있으면 따고 싶긴 한데.
호, 그래, 빠졌어, 호, 그래, 빠졌어, 호, 그래, 빠졌어.
디바끌. 우와, 저 피가 빠졌어요. 아, 이거 너무 부활하기 좋은 위치다. 너무 부활을 몰래 부활해서 살짝 콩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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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킬도 없고 꿈과 희망이 없고 어디 갔어 나? 아, 이러면은 새로운 낙사각을 안 쓸 수가 없다.
0데스.
아, 이거 바로 써봐.
누나, 그 영데스 만나 봐줄까? 나갔다 들어오면 영데스 해놔.
우와, 뭔데 이거? 와! 아!
너무 잘.
뭐 하세요?
<laughs>
스로잉 게임?
아니, 내 <laughs> 레킹볼 낙사시키려고 그랬는데. 아, 나 당황스럽다. 미안해.
네,
아, 이게 아닌데. 아, 내가 보여주셨던 거 이게 아닌데. 어, 뭐야?
Help me!
<laughs> 오, 거기로 오면 안 된다고.
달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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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크로님 여기 여기 레킹 레킹 님 뒤에 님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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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어? 어디? 뭐야?
씨발, 누가 단어를 씨발 다 뽑혀 있는
오졌다! 오졌다! 너무 아프다! 디바 여기 설마 배치기?
이거
그럴 줄 알았어! 이 새끼 이거! 이거 낙사각 보려고 이거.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나
그만해!
아, 힐 밴 빠졌어.
씨발 벌써 깨끗할 것 같아.
야, 우리 초월 들어왔다. 야, 루시 어디 갔어?
실화냐?
<laughs> 덫이 너무 많았다. <laughs> 호그디바의 레킹볼? 저기 방벽이 제 0에 수렴하거든요? 야, 너가 끌리면 안 돼. 아, 피 없는 거 걸렸다.
야, 우리 스킬이 하나도 안 맞기 시작했어. 좆됐다! 아유, 야타니 그거는 내가 어떻게 못하겠다. 디바끌. 으아! 야! 야! 디바 끌었다고 몇 명이 오는 거야? 우리의 키포인트는 애쉬가 죽으면 안 돼. <laughs> 애쉬만 살면 괜찮을 것 같아. 소리 걔네 주고. 아, 나 피한다고 피한 건데. 나 이거 거점, 뭐야? 오? 어? 살았네? <laughs> 이렇게 했어. 거점 어그로 한번 끌고.
피하자, 이거는. 포인트 밟아, 포인트 밟아, 포인트 계속 밟아줘요, 그냥. 어디 프리야.
해킹필.
터지고.
와! 나 저거 거점 때문에 거점 저거 공격 떠있는 창 때문에 맥크리가 안 보였어, 진짜.
기다려봐. 아, 야, 이거 나이스 메카 터졌다. 할만한데?
와, 이거 진짜 억울하다. 아,
아이고. 까비.
뒤져.
네.
뭐야.
아, 근데 이거 진짜 맥크리 그거는 진짜 너무 아다리다.